안녕하세요. 이지티켓입니다. 요즘처럼 경기가 좋지 않아 여유가 없는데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정말 난감한데요. 이럴 때 비상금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며 고민을 할 때가 많죠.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비상금이 필요할 땐 이지티켓. 요즘은 모바일은행 비상금 대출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하지만 모두에게 가능한 것은 아니어서 대부분 다른 방법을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서류 심사 및 방문 없이 소액 대출이 가능한 이지티켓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지티켓은 정식 등록업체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빠르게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지티켓 이용 방법을 설명해드릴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안내되어 있는 이지티켓 홈페이지 주소로 접속해주세요. 홈페이지에 있는 카카오톡 상담 버튼을 클릭. 스물네 시간 운영 중인 상담센터를 통해 상품권 매입 수수료 안내 및 상품권 구매 방법을 설명받으시고 고객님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중 필요한 금액만큼 상품권을 구매하셔서 상품권 핀번호를 저희에게 전달해 주시면 매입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고객님의 계좌로 입금해드립니다. 비상금이 필요할 땐 언제나 이지티켓.